최고의 빵 셔틀이 되고 싶습니다!
그럼 합격입니다.
학구열이 엄청나네요.
못 갑니다.
그럼 그만 나가주게.
그렇게 못합니다.
왜? 왜? 왜 못 가나?
먼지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
좀 봐라! 좀 봐라!
음, 우리 빵집에 지원하게 된 이유가 뭡니까?
최고의 빵 셔틀이 되고 싶습니다!
아니, 근데 지원자가 한 명밖에 없나?
네, 그렇네요.
음, 운전면허는 있죠?
네, 당연하죠!
그럼 합격입니다. 그럼 앞으로 잘 부탁하네.
네, 감사합니다!
모르는 게 있으면 이 친구한테 물어보고. 그럼 오늘부터 일을 시작하지.
네!
저 친구 어떤 거 같나?
학구열이 엄청나네요. 잘 뽑은 것 같아요.
그렇지? 사고뭉친 녀석들보다 훨씬 더 잘할 것 같네.
네, 그렇네요.
<laughs>
사장님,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오호, 그래, 뭔가?
이곳 주방, 빵을 만드는 곳이라기엔 먼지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
음, 그런가?
사장님 복장도 좀 촌스러운 것 같고 그 수염도 너무 청결하지 못하니 미는 게 어떻습니까?
에...
그리고 천장벽에 금간 것 좀 보십시오. 무너질까 무섭습니다.
그래, 알겠으니 그만하고 배달일 좀 가게.
못 갑니다.
아니, 왜 또 뭐가 문제인가?
셔틀이 너무 오래됐습니다. 이런 고철덩어리를 타고 나가다간 사고가 날 게 분명합니다.
알겠네. 그럼 그만 나가주게.
못 갑니다.
왜? 왜? 왜 못 가나? 도대체 왜?
최고의 빵 셔틀이 될 직원에게 최고의 조건을 마련해주질 못할 망정 나가라니요. 그렇게 못합니다. 싹 다 바꿔주십시오.
제발 나가주게.
지금 후회할 일을 하시는 겁니다.
그만하고 제발
최고의 인재가 될 직원을 자르는 거예요.
나가! 아니 뭐 저런 놈이 다 있어. 아무래도 직원을 다시 뽑아야겠네.
그러겠죠?
음, 시간을 잘못 공지했나? 좀 더 여유로운 시간으로 잡을 것을.
아니에요. 지원자가 한 명도 없습니다.
아이고 망했네. <laughs> 어, 어, 그래.
사장님, 주문이요.
가, 가야지. 여기 있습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아이고, 고단하네. 음?
아이고, 일이 없으니까 힘들어 죽겠네. 사장놈 치사하게. 아무리 잘못을 했다 해도 그리 매정하게 잘라버리다니, 그것도 두 번씩이나.
이놈들! 지들이 잘못해놓고 내 욕을 하고 있으면 어떡하나! <laughs> 어? 으아! 아이고 이놈들아, 아무리 그래도 욕은 하면 안 되지. <laughs> 아니 근데 어떻게 셋이 모여 있는 거야? <laughs> 아이고 반갑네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반가워. <laughs>